없는 녀석들에서 본선 진출. 최근에 TV에 나왔죠. 타격이라면 자신 있다. 양아치 참교육 선생님 BJ 엄행어사 엄태웅! 국 슈퍼 웰터급 챔피언 한국의 게나디 골로프킨 챔피언의 클래스를 보여주겠다. 권범우! 가까이 붙어주세요. 가까이. 시작됩니다. 시범 경기.
자, 시범 경기 자 시작됐습니다.
자, 둘 다 orthodox 스타일.
자, 네, 긴장했습니다.
긴장감 있어요. 지금 잽으로 좀 슥슥 던지면서. 아, 권범우 선수 지금 오랜만에 지금 링 위에 서서 이렇게 제대로 또 시합하는 거거든요.
네.
지금 BJ 엄태웅 선수 헤드워크가 좋아요.
네. 아, 자, 관장님 해설 옆에서 같이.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아, 관장님 지금 탐색전이라 가지고 뭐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1라운드는 현재 지금 어떤 스타일인지 잘 모르니까
아, 가볍게.
네.
일단은 이렇게 보면서 서로 서로 예.
서로 서로 좀 가볍게 툭툭 치고 있어요.
일단 1라운드는
자, 오늘
지금 좋아요.
해설은 평택 김정훈 차미복싱 관장님이 옆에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저희.
좌우 완투.
지금 저희 그 시합장은 평택 차밍 복싱센터 2호점입니다.
그렇죠. 네. 비전동에 위치한 시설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지금 눈이랑 헤드워크가 상당히 좋네요.
네.
아, 저 두 선수 황소 같아요.
네.
둘 다 눈이 엄청 좋네요.
소싸움입니다, 소싸움. 예.
예. 잽 좋고, 위아래, 예.
지금 보디 살짝 걸렸습니다.
네.
양바디, 양쪽 바디.
아, 지금, 레프트.
레프트 어퍼,
서로 돌려줬어요.
어우, 네.
레프트 바. 둘 다 실력이 출중하네요. 야,
아, 근데 BJ
네.
왼사 눈이 보고, 야,
엄행어사 선수 지금 권투 선수는 아닌데 저 정도 실력이면 좀 대단하죠.
그러니까, 어우, 예, 엄청납니다. 어우,
이게 사실 그 겁없는 녀석들이라는 곳에서 복싱 스킬로 거의 본선까지 올라갔던, 예.
아, 그래요? 아,
타격이 상당히 좋은 친구입니다.
잠시 헤드기어가 장비가 문제가 있어서 다시 시작됐습니다.
예, 좀 이렇게 맞춰야 돼요. 근데 지금 급하게 하다 보니까.
그쵸, 저희가 지금
잽 좋습니다. 잽, 잽, 잽 투.
긴장감이. 라이트. 아, 스텝이 상당히 좋네요.
네. 지금 이제 네, 사우스포로 네.
좌우 스텝이 사이드로 도는 게,
아, 받아치고.
일반 복싱 선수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요.
네, 잘합니다.
실력이 좋습니다.
암행어사, 야.
네, 지금 왼손.
지금 권범우 선수 한 대 허용했어요.
투안이에요, 투안, 투안, 야.
자, 30초 사인.
아, 걸어치는
오,
오, 라이트
거.
지금도.
크로스, 크로스. 좋습니다. 오. 어차피 1라운드는 탐색전이라 지금 아직까지 뭐 크게 뭐 느낄 게 없는데요.
그렇죠. 아, 지금 속이는 것도.
예.
아, 레프트.
아, 네.
오, 레프트 바.
어우, 네.
아, 지금 긁어내리기까지.
긁어내리기까지. 아.
지금 1라운드에서는 지금 BJ 엄행화사 선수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눈이랑.
네.
아, 지금 레프트. 아, 1라운드 끝.
아, 네.
아, 지금 좋아요.
좋습니다.
그렇죠.
프로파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네, 지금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MMA 쪽 프로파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범 경기. 타격 좋습니다. 탔죠.
타격이 상당히 좋아요.
어우.
지금 사실 그 실전 감각은 권범우 선수가 시합을 많이 쉬었어요.
네.
그래서 실전 감각은 좀 떨어져 있는 편이라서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엄태웅 선수는 최근에 이제 주먹이 그 겁없는 녀석들에 출전했기 때문에 실전 감각은 좀 더,
네. 어우, 양바디.
오, 양바디.
어우, 네.
아, 지금 권범우 선수 많이 허용했어요. 아, 지금 스텝을
아, 네.
아, 야,
스텝.
활용하면서,
앞으로 나오면서 자.
아, 지금 하나씩 갉아먹는 권범우 선수. 아, 레프트 보디.
오, 레프트 바디.
아, 레프트 보디 오른손 어퍼.
오.
상당히 좋아요.
네.
아, 지금 헤드 무브먼트가, 아, 준비.
어퍼도 좋네요. 바디 어퍼에 네, 위아래.
예, 콤보가, 콤비네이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네. 좌우 슬립을 하면서.
아, 걸렸어요.
네, 걸렸어.
살짝. 어우, 괜찮다고 하는데 살짝 걸렸어요. 아, 레프트 보디를 계속 노리네요. 아, 지금 저렇게, 아, 레프트로 같이 받아치고, 보디를 노리는 거를 레프트로 같이 받아쳤습니다.
네.
네.
아, 오케이.
자.
아, 아, 지금 긴장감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네.
와, 선수들 실력이. 아, 지금 라이트. 아, 보드.
바디 위아래, 위아래.
아, 지금 나와야 돼요.
네. 나와야죠, 나와야죠.
나와야 돼요. 와, 지금 권범우 선수 압박 상당합니다, 지금. 아, 지금 들어가다 하나 걸렸고요.
지금 네.
지금 위험해요. 지금, 레프트 하나 걸렸어요.
아, 지금 하고 있어요. 5시 정도. 예, 예. 아, 그래요?
아, 지금 페이스가, 아, 지금 갑자기 나오는 거 좋았고요.
예.
스탑, 스탑.
풀어져가지고. 자, 다시 시작했습니다. 자.
아, 저 어퍼 노리는 거 좋아요.
어우,
어우, 네.
눈이 좋네요.
어우, 바디,
눈이 좋아요.
네.
눈이 엄청 좋아요.
아, 지금 one upper two까지.
오, two upper, 아, 좋습니다.
아, 지금 저 기습적으로 나오는 주먹 상당히 좋습니다. 와, 지금 몰아치는 거.
아, 슬립을 이용하면서 그 변칙이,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아, 어퍼.
어퍼, 야.
와, 권범우 선수도 맷집 있어요.
야, 진짜 만만치 않네요. 이게 복싱,
네, 어우, 네.
아, 만만치 않습니다.
저 복싱 선수.
아, 큰 거 하나 걸렸어요. 아, 스탠딩 큰 거 하나 걸렸습니다.
아, 근데 걸렸습니다.
예, 큰 거 걸렸어요.
예.
큰 거 서로 주고받았어요. 근데
예.
그쵸, 그쵸.
권범우 선수의 맷집이 좀 있기 때문에. 자, 10초.
어우.
양반, 양욱.
다운, 다운, 다운. 아, 지금 크게 맞았어요.
네.
아, 헤드기어도 지금 좀 안 맞아서.
좀 쉬고, 쉬고, 쉬고.
자, 2라운드 땡종이 울릴 때가 됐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3초. 3초 남았대, 3초.
<laughs> 자,
네, 자, 마지막 2라운드 끝.
3초 이상.
자.
오케이, 2라운드 끝났습니다. 와, 아, 대단해요.
아, 네. 아.
아, 저 BJ 엄행의사 선수는 지금 뭐 권투 선수, 프로 선수라고 해도 예, 상당한 실력자네요.
아우, 뭐, 예, 그럼요.
네.
예, 확실히.
누가 보면은 지금 한 5전 정도 뛴,
아, 네.
아, 지금
프로에서 한 5전 이상 뛴 선수 같아요.
양보디가,
예, 예.
어우, 지금 굉장히 위협적이었죠.
아, 지금 피하다가 하나 걸렸고요.
예.
아, 근데 권범우 선수가 주특기가 맷집이 상당한 선수거든요.
야, 들어오다가, 예.
지금 몰아가잖아요.
네.
아, 맷집이 장난 아니네요, 진짜로. 맞아도 맞아도 들어가, 야.
아, 지금, 아, 잘 피해요.
어우. Two. Two.
아, 지금 대놓고 그냥 바디 보여주면서 그냥 하고 있거든요.
Two. 예, 예.
네.
자, 위아래로, 아, 콤보를 많이.
아우, 레프트. 아, 레프트. 오!
Left body를 많이 만들죠. 저 상대.
체급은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80kg가 지금 80 한 3kg 될 거예요. 두 선수 다.
84kg, 5kg 정도 나갑니다.
아, 근데 뭐 둘 다 근데 바디는 참, 네, 야, 대단합니다, 진짜 바디.
바디 기가 막히게 때립니다. 아, 지금 하나 들어갔어요. 아, 지금 위험해요. 아, 지금 지쳤어요. 아, 지금 위험해요. 아, 지금 지쳤어요.
지쳤어요, 지쳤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여기 오는 데가 뛰어왔거든요.
네.
예, 여기 오는데 늦어가지고 뛰어와가지고.
근데 그걸 떠나서 사실 전 한국 챔피언 권투 선수랑 이 정도 부딪힌다는 것 자체가
예. 아, 야,
네.
상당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로.
네.
엄청 잘하는 거죠, 엄청.
예.
저 정도는 뭐,
근데 지금 뭐, 예, 아무리 실전 감각이 좀 떨어져 있어도 한국 챔피언이거든요.
네.
와,
곧 데뷔전, 곧 재기전을 할 예정이고요, 권범우 선수는.
아,
아, 지금 뭐 가드가 다 떨어졌어요.
네. 그렇죠.
아, 그래도 반격 잘 나와요.
좋습니다. 양바디, 바디들은 잘 때리네, 진짜.
예. 아, 지금 머리를 너무 많이 숙이거든요.
아, 지금도 이게.
아유, 센 거 하나 맞았거든요. 위험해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합니다. 지금 한 번에 더 다운이 나오면
가드 올려야 됩니다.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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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지금 얼굴이 다 열렸어요. 아, 지금 레프트 들어갔어요. 아,
아.
고만해.
괜찮을까요?
지금 몇 분 남았?
자, 30초 남았어요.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우리 프로 선수라 이보다 하면 어렵습니다.
예.
그렇죠.
자, 30초 가볍게 가볍게. 자, 자.
아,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무렇게 툭툭 던지면서 좋습니다.
아.
3초. 자, 2초 남았어. 2초. 좋습니다.
어우.
아, 오퍼 기가 막히네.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아.
머리를 서로서로. 프로에서는 머리를 많이 숙이면 주의를 좀 주거든요.
네.
아,
아, 네.
제가 되게 굉장히 많이 즐겨보는 페이지고 유튜브 채널이어서
네.
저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복싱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근데 격투기 선수인데 복싱을 너무 잘해가지고 웬만하면 제가 매치업을 안 시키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케이, 그러면 시범 경기 한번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아, 진짜 잘하네요. 네.
그래서 덕분에 정말 많이 맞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소감 뭐 앞으로 뭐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하고 싶게 할 건지
네.
저는 이제 강한 분들이랑 하는 거 되게 좋아해서 막 챔피언분들 많이 찾아다니고 배우고 그러는데 오늘도 너무 잘 배운 것 같아서 정말 기분 좋고요.
네. 네.
시원하게 맞았습니다.
네.
간만에 진짜 제가 방송 나가서도 스탠딩 다운을 안 당했는데 간만에 마지막 또 스탠딩 다운 당해서
네.
복싱으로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네.
다음에 더 체중 조절해서 체력 좀 키운 다음에 다시 한번 권범우 선수랑 스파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네.
좋습니다. 아, 오늘 실력 굉장했습니다.
아우, BJ 엄태웅 엄태웅 선수였습니다.
네.